두두두두두 유튜브 두둥 후 이런 거 있고, 한마디로 TV for passing 100,000 subscribers. 이거 금색으로 좀 칠해주세요. 10만 명 구독자 모으는데 이제 정확하게 10년 걸렸거든요. 100만 명까지 가서 이제 금 색깔을 받으려 그러면 앞으로 90년 남았네요. 그리고 좀 되긴 했는데 캐나다에서 우리 회원분 학생이 이렇게 편지를 하나 보내왔어요. 그리고 선물도 보내왔거든요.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University of Waterloo라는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이 워털루 대학이요, 캐나다의 MIT예요. Congratulations! 우! 좋은 영어 강의 무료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캐나다에서 오지은 양이 이렇게 선물이랑 같이 편지 봉투도 예쁜 걸로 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 여러분 덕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지난 10년간 무사히 강의도 올리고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10년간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 덕분에 이걸 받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을 뜨려고요. 어디로 뜨냐고요? 절로 뜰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로스앤젤레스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Los Angeles. Please remain seated until the seatbelt sign is off. When opening the overhead.
짠! 하고 날라왔습니다. 한국을 떠나가지고. <laughs> 궁금하시죠? 이렇게 돌아보면은, 네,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공항입니다. 혹시나 해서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 벗어도 될 것 같아요. 사람들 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17년 전 시설이랑 별로 다른 게 없네요. 실망이야. 되게 낯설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낯서네요. <laughs> 그냥 옆 동네 온 것 같네. 지금 렌트카를 빌려가지고 빨리 이 LA를 떠날 거예요. 여기는 너무 사람도 많고, 얼른 렌트카를 빌려갖고 저기 사람 없는 곳으로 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So much.
Okay.
I saw that.
Are you okay?
Shit to get run over by the bus.
I know. Like, great, great, great. Goodness. I ain't even see that coming at all.
여긴가 보다. 저 버스를 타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란색 버스. 오, 아, 곳곳에. <laughs> Thank you. 곳곳에 암초가 있네. 아, 이럴 수가. Is this a stop for rental cars?
Yeah, you have to wait for your shuttle with the yeah.
Yeah, it's a Hertz. <laughs> Here.
Ah, just fast. Like yeah.
Yeah, it just passed. <laughs> 여기서 그 공항 외곽에 렌터카 회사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 셔틀을 타고 가는데 아마 한 5분? 5분에서 10분 안에 갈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한국이 엄청 추워져 가지고 여기도 추울 줄 알고 이제 왔는데 LA가 생각외로 아주 덥네요. 오늘 30도가 넘는데요. 자, 렌트카를 받았습니다. 크라이슬러의 퍼시피카라는 큰 그 차인데 이게 저 카니발이랑 크기가 비슷할 거예요. Full coverage 보험 다 포함해 가지고 하루에 한 7, 8만 원 정도 수준이에요. 너무 싼 가격에 예약이 돼 가지고 사실은 몇 달 동안 이 예약이 진짜 예약된 거 맞는지 사실 의심을 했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laughs> 예약이 잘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도 아주 새삥이네요. 자, 이제 차 렌트도 다 했으니까 이제 이거를 몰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바스토우라는 조그만 마을인데요. 거기 이제 오늘 밤 숙소를 하나 잡아놨거든요. 내일 밤부터는 이 차에서 잘 거예요. 자, 출발. 어디로 가야 되지? 그 다음에 어디로 나가나? 이쪽으로 가나? 오, 이게 힘은 엄청 좋네. Stop. Stop sign에서는 항상 멈췄다가 가야 됩니다. 내가 먼저 멈췄으니까 내가 먼저 가야지. 어디로 나가야 되나요? 갇혔다. 어디로 가는 거야? 어? Exit은 이쪽이야? 뭐 이렇게 뺑뺑 돌아? 아까 그 자리잖아.
800피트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Please have driver's license and rental information ready. 아, 저 아줌마한테 이거 보여줘야 되는구나.
사람들 세상 느긋해. 평균 수명이 한 400년쯤은 될 것 같은. Good evening, ma'am.
Open your car door.
Am I free to go? Thank you. 굉장히 낯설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익숙합니다. 그리고 괜히 이렇게 추억 돋는 거 있죠. <laughs> 미국에서의 둘째 날입니다. 한 1시 반쯤 잠을 잤는데 시간마다 깨네요. 2시에 깨고 3시, 4시, 5시에 깨가지고 이제 포기하고 밥 먹으러 가려고요. 날이 흐리구나. 바람이 겁나 부는데. 밥은 저쪽에서. 춥다. 프리맨 푸시야. 비닐에 싸가지고 COVID 대비를 하고 있네요. 마음에 들어. American breakfast. 보기보단 맛있네. 꿀꿀이 죽처럼 생겼는데 의외로 먹을만 합니다. 맛있는데 이거? 여기 이 모텔이 평점이 되게 좋아요. 가격은 되게 싼데 맛있어서 잼에다가 발라 먹어야겠다. 이렇게 크림이네. 끝.
Have a good trip, sir.
Thank you so much.
Good day.
Take care.
우와, 이제 해가 뜨고 있어요. 여기가 밥이 엄청 맛있네. 가격도 저렴하고 보세요. 이런 멋있는 노을. 아, 노을이 아니네. <laughs> 앞에 이렇게 Jack in the Box도 있고요. 저쪽에는 뭐 Carl's Jr.도 있고, 뭐 하루 그냥 숙박하고 지나가기에 괜찮은 그런. 그리고 저 식당에서 그 프랑스에서 오신 아줌마 아저씨랑 잠깐 얘기했는데 아저씨는 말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옆에 아줌마가 계속 눈치를 줘. <laughs> 저같이 아저씨가 말이 많아. <laughs> 아무튼 아침까지 먹었고 이제 월마트에 가가지고 세간살이를 좀 장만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는 아마 잠을 차에서 자야 될 것 같은데, 요새 캘리포니아 이쪽 미국이 물가가 예년 대비해서 한 30% 정도 올랐대요. 그래서 아까 프랑스 아저씨도 되게 비싸졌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모텔 대신에 차에서 잠을 자서 이제 경비를 좀 save 하려고 계획은 했는데, 차에서 생활이 될려나 몰라. 평생 곱게 자라가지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작정을 하고 온.
여기가 햇살이 되게 강할 예정이라서 자외선 차단제를 열심히 발라야 됩니다. 이미 망가진 피부지만 걸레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화장은 잘 먹었는데 얼굴은 잘 안 됐네. 지금 월마트에 세간살이 장만을 하러 왔습니다. 제일 먼저 매트리스 요거 괜찮겠네. 응? 뭐 이렇게 작아. 아, pillow구나. 이거 memory foam을 twin size로 두 개를 샀어요. 원래는 좀 싼 걸로 3단으로 접히는 거, 얇고진 거 살라고 그랬는데 그냥 없어가지고 이거 두 개를 샀습니다. 높이가 꽤 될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Wow, 이거 찾았어요. 벨크로. 아, 찍찍이에요, 찍찍이. 이거 있어야지 창문을 가릴 수 있거든요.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은데?
짜자잔.
월마트에서 이만큼을 구입을 했는데 약간 좀 에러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차에다가 세팅을 좀 해보겠습니다.
얘가 좀 펴질라 그러면 시간이 좀 걸려요. 너무 어설픈데 이거? 아이씨. <laughs> 이래갖고 될래나? 아, 더워. 씨. 거의 한여름이네. 아우 더워. 아, 개고생. 이 뭐야. 이래놓고 호텔 가서 자면은 에반데. 근데 에바가 무슨 뜻이에요? 오, 이제 장도 다 봤고 먹을 것도 이제 좀 많이 있고요. 잠자리도 대충 마련을 해놨는데 아직 <laughs> 개판이죠? <laughs> 지금 심각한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제가 이 드론이랑 뭐 카메라랑 뭐 등등 이거 충전을 해야 되는데 차에 시거잭 또는 USB 포트가 하나 빼놓고 다 죽어버렸어요. 일단 드론은 좀 날아간 것 같고 <laughs> 뭐 그런 거죠 뭐. 충전 안 되면 할 수 없지 뭐. 네, 그럼 이제 그 데스밸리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밸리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아주 자주 갔던 제가 좋아하는 장소인데요. 얼마 전에 홍수가 나가지고 지금 아직도 복구 중이라 그래요. 그래서 다 방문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하죠. 거기가 더울 때는 막 60도? 막 그 정도까지 올라갈걸요? Biden sucks. 이 데스밸리에서 차에 기름이 없어갖고 죽은 청년이 있었어요. 작년인가? 에어컨도 못 트니까 더워 죽은 거지.
A few hours later.
Car condition. There is no need to wait to speak with an agent.
My car has a warning signal. So what should I do?